그러면 이제 우리는 실제 웹페이지를 배포를 해볼 겁니다. 실습을 진행할 건데요. 자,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S3 버킷을 생성해야 됩니다. 버킷 생성하는 방법은 이미지 업로드 했었을 때 생성하는 방식과 별 다른 게 없어요. 우리 복습하는 겸 다시 한번 또 버킷 만들고 생성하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 버킷 만들고요. 그리고 우리는 뭐 이번엔 이렇게 써볼게요. 웹페이지, 인스타그램 웹페이지라고 쓰겠습니다. 웹페이지라고 쓰고 그 다음 내려서 우리 public access 차단 풀어줘야 됩니다. 왜냐? 이 페이지에 대한 정보를 다운받아가는 사용자들은 전부 다이니까 익명의 사용자들도 그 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어야 되니까 public access 할 수 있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체크 해제하시고 요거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다 두시고 버킷 만들기 누르세요. 버킷이 생성이 됐습니다. 근데 우리 아까 public access 저것만 체크 해제해 준다고 해서 권한이 바로 안 열린다고 했어요. 뭘 해줘야 되냐? 권한 들어가셔서 여기에 정책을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정책을 우리 눌러서 새 문 추가하고 여기에 뭐라 쓰냐 했나? S3라고 써서 get object라는 권한. get object가 뭐냐면 거기 버킷 안에 있는 파일들에 대해서 다운받아 가겠다, 조회해 가겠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리소스 추가로 이제 리소스 유형에 object 눌러주시고 어떤 종류의 이제 파일들을 가져갈 거야? 우리 이렇게 쓸 겁니다. 인스타그램 웹페이지라고 아까 버킷명 지어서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나는 거기에 있는 파일들 전부 다 접근할 거야. 별표 적어줍니다. 이 별표가 모든 파일 이런 걸 의미해요. 리소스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 깜빡하시면 안 되는 거 여기에 모든 사용자들이라는 요 주체를 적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고 변경사항 저장해줘요. 자, 저장해 주시고요. 그러면 우린 이렇게 정책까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일단 S3 버킷 세팅이 끝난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S3에 실제로 웹페이지를 한번 업로드해서 배포를 해보겠습니다.